네, 안녕하세요. 볼리입니다. 자, 오늘 할 것은 그 그래니, 그래니가 벌써 업데이트를 했어요. 근데 이번 업데이트는 좀 음, 보기가 살짝 힘들고요. 엔딩 업데이트, 이번에 엔딩 업데이트, 그 다음에 익스트림 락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익스트림 락 업데이트는 그 이지, 이지 모드를 해도, 자, 여기 이지 모드를 해도 음, 음, 잠깐만요. 지금 들어갈게요. 자, 이, 그 익스트림 락은 이지 모드를 해도 그 익스트림처럼 모든 락이 다 걸려 있거든요. 자, 보세요. 여기 모든 락이 다 걸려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요즘에 그, 그것도 엄청 어렵다고 하네요. 그, 김앤팔이 어제 생방송 찍었을 때 엄청 어렵다고 했었어요. 그 옛날에는 막 부엌 돌고 막 그랬는데 요즘에는 못, 못 돌겠다고. 사정 범위가 더 늘어났대요. 이지 모드 이제 어렵대요. 이번에는 배드 엔딩 버그도 있습니다. 배드 엔딩 버그. 어, 깼다, 깼다. 오케이. 자, 이걸, 일단 이걸 다 깨보겠습니다. 자, 어, 일단 아까 전에 이쪽으로 갔죠? 모든 락이 다 걸려있어서 이건 아주 신중한 플레이를 시켜줘야 됩니다. 아주 신중하게. 뭐, 침, 뭐 침대버그 썼으니까. 아, 이미 침대버그 썼으니까 뭐 신중하게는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아. 아, 죄송합니다. 제가 이게 침대버그가 없으면 좀 그렇거든요. 어디 한번 보자. 배터리가 없네. 배터리야. 어, 배터리 여기 있다. 배터리. 배터리 찾아놓고 일단 밑에 내려가서 집게 없네. 없고 이제 올라가서 이제 이거는 굳이 마취가 필요 없어요. 드라이버만 얻고 그냥 버리면 되니까. 됐다. 일단은 어, 망치로 저거 밑에를 떼죠. 코드로 찾아야 되는데 코드가 여기, 어, 여기 있군. 여기 없고, 그럼 이쪽에 웨폰 키? 어, 없네? 오케이, 여기 있다. 이거. 일단은 어, 아까 전에 코드를 봤으니까 이걸 돌리고 다 코드를 달리기로 하죠. 일단은 엔딩이 많이 바뀌었어요. 일반 엔딩 바뀌었고, 그 테디 엔딩, 테디베어를 넣고 엔딩을 하는 건데 그건 살짝 어려울 것 같네요. 네, 그건 살짝 어려울 것 같아요. 어, 빨간색이요? 웬일로? 아차.
아무것도 없네. 일단 일반 엔딩 좀 볼게요. 일, 일반 엔딩이 살짝 그 바뀌었었어요. 아주 매섭게, 아주 이상하게 좀 탈출을 못하는 그런 법, 그런 업데이트? 그런 거? 그렇게 얘기해야 되나요? 모르겠네요. 어쨌든 그렇게 업데이트가 됐고요. 오, 에프케 오케이. 어쨌든 그렇게 업데이트 됐어요. 엄청 더 어려워졌다고 할까? 이게 지금 여기 뒤에 할머니가 있잖아요? 이쪽, 이쪽에 있어도 할머니가, 할머니가 이쪽에 있잖아요? 그러면 잡혀요. 집게도 어디 있을란다. 여긴 맨날 잠겨, 어? 뭐야? 웬일 여기 열려있대? 좀 무섭잖아. 아무것도 없고. <clears throat> 아까 전에 배터리 봤죠? 아허, 음. 드라이버를 얻어주고 배터리를 찾으러 가줍시다. 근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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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야? 뭐야, 석궁 디자인 바뀌었잖아! 잠깐만, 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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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샷. 뭐야, 석궁 디자인 바뀌었어! 뭐야? 뭐야, 석궁, 석궁 디자인 바뀌었잖아. 이거 총으로 하는데? 헐. 대박. 어떻게 이런 일이? 아, 그러고 보니 업데이트도 그 석궁 그 이벤, 그 석궁 그게 디자인이 바뀌었다고 그 김왼팔, 김왼팔 분이 그 얘기해줬거든요. 어제 생방송까지 다 봤어요. 이 부 방송은 아직 못 봤지만 어쨌든 대박인데? 어떡해? 어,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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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어. 어, 일반, 그냥 예전, 예전 디자인이 더 좋았을 텐데요. 예전, 예전 디자인이 더 좋았는데 왜 그렇게 바꿨는지 모르겠네요. 아, 왜 그렇게 바꿨지? 일반이 더 좋은데. 일단 저쪽에 페, 플레이하우스키 여기, 오케이, 이쪽 있죠? 일단 밑에를 일단 따줍시다. 일단 여기에 그 금고버거가 있다고 하네요. 여기를 이렇게 여기에 여기 어떻게만 하면 여기 집게가 있죠? 저기 집게가 있습니다. 저기 집게가 있으면 저기가, 저기가 된다고 하네요. 여기 금고버그라고 하나? 금고버그가 그게 된다고 하네요. 금고버그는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네요. 어? 금고버그가 된다고 하는데 저는 잘 안 되네요.
세이브키. 음흠흠. 아까 전에 코드 봤으니까 지금 집게로 다 찝어야 돼요. 삼 층도 아직 그 망치로 안 했기 때문에. 어, 여기 집게가 이렇게 있죠? 그럼 바로 이쪽을 찝어줍시다. 참, 맛있죠? 이렇게 찝어주고 일단은 코드를 이제 더, 더 빼줍시다. 어, 아, 오케이, 됐다. 코드. 코드 빼주고 패드, 플레이하우스 키 열어줍시다. 기어도 아직 다 안 했는데 좀 오래 걸리겠네요. 영상이 좀 길 것 같네요. 이 부까지 있을 것 같네요. 아까 전에 금고보고 때문에 그거, 그것 때문에 시간 너무 많이 뺏긴 것 같아요. 제가 그냥 마이크가 있으면 이거 소리를 켜고 할 수 있는데 제가 그 마이크를 아직 없어요. 마이크가 착 빨간색 기어가 여기 있다. 핫 마스터키. Padlock key가 어, 그, 그 삼 층에 있겠죠? 이미 그 다 있으니까 삼 층에 있고요. 코드 뺐죠? 네. 네. 자, 망치연이 아, 망치 저기다. 음, 그리고 익스트림 모드가 살짝 바뀌었다고 했는데 전 못 보겠네요. 자, 일단은 자, 일단은 삼, 이, 바로, 바로 이상한 통로로 환풍, 환, 환풍구 통로로 일단 들어가 줍시다. 야호! 그 다음에 밑에 아까 전에 집게 있었죠? 어딨지? 아, 여기 있다. 바로 올라가 줍시다. 어, 여기서 학다리를 잘 가야 되는데 학다리 아주 잘 됐어요. 자, 여기 padlock이 있죠? 이제 마스터키만 따면 돼요. 어, 뭐야, 갇혔다. 배터리 아까 전에 꼈어요. 오케이, 됐다. 다시 들어갑시다. 자, 이제. 자, padlock이야, 먼저 떨어져!
자, 이제 마지막이에요. 자, 어, 어딨지 마스키? 여기 있다. 자, 이제 엔딩을, 일반 엔딩을 볼 건데, 자, 여기 열면, 원래 옛날에는 할머니가 그냥 저를 뚫어져라 쳐다봤잖아요. 이번에 이렇게 찼습니다. 근데 여기, 여기 제, 더 엔딩하고 갑툭튀가 있어요. 네, 일반, 그냥 갑툭튀가 있거든요. 보세요. 갑툭튀 있죠? 이렇게, 이렇게 자기를, 이렇게, 어, 몰라요. 그렇게 보네요. 네. 일단은, 이번에는 테디는 못할 것 같는데? 네. 테디는 다음에 하겠습니다. 자, 자, 그럼 오늘은 침대버그를 써서 그 익스트림 락을 깼지만, 다음에는 뭐 되겠네요. 네. 자, 그러면 오늘은 영, 그럼 오늘 영상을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이!